귀환과 회복. 주전 539년 바벨론 제국이 망하고 고레스 왕이 다스리는 바사 제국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우리는이미 고레스 왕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훌륭한 군인으로 열국이 그 앞에 항복했습니다. 유대인 포로들은 바벨론이 고레스 왕에게 마침내 항복할 때까지 그의 군사적 위업을 감탄하며 지켜보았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 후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바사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두 가지 칙령이 발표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바벨론 사람들이 추방한 유대인들을 본국으로 송환하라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성전을 재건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고레스 왕의 종교 정책에 부합하는 포고령이었습니다. 앗수르와 바벨론 사람들은 정복민들에게 자기들의 신을 예배하도록 강요한 반면, 바사인들은 정복민들의 신을 존중하고 심지어 그 신들을 예배하는 회유책을 썼습니다. 성전 재건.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에스라 6장 14절 말씀. 시편 126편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서 본국으로 송환되었을 때 느낀 커다란 안도감과 기쁨을 표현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사건이 발생한 정확한 순서에 대해서 아직도 학자들 사이에 의견이 분분하지만 나는 전통적인 연대순을 따르려 합니다. 전통적으로는 세 지도자의 주도 아래 세 단계로 유다의 송환이 일어났다고 봅니다. 첫째, 주전 538년 여호야긴 왕의 손자 스룹바벨이 예수아 대제사장과 함께 예루살렘에 돌아와 성전을 재건했습니다. 둘째, 주전 458년에 선지자이자 서기관이었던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바벨론에서 유다 관련 업무를 보던 일종의 지방 장관으로 그의 업무는 율법에 따라 이스라엘의 종교적, 윤리적 책임을 규제하고 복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셋째, 주전 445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의 잔을 맡고 있다 나중에 유다 총독이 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을 복구하는 작업, 특히 성벽 재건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하여 스룹바벨이 귀환하는 포로들과 함께 맨 처음 도착했습니다.
고레스 왕은 조서를 내려 이들의 귀환을 허락했고 성전에서 가져온 5,400여 점의 금은을 잘 세어서 유다 지도자들에게 다시 내주는 후한 인심을 베풀었습니다. 그들은 돌아오자마자 제단부터 만들어 정기적인 희생 제사를 재개했습니다. 일곱째 달에는 초막절을 지켰고 새 성전의 기초도 놓았습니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하며 예배를 그친 지 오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들의 혀가 풀리고 익숙한 언약의 노래가 터져나왔습니다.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대성통곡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기뻐서 함성을 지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배 중에 엄청난 감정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오늘은 학개 1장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